오늘도 랜덤 챌린지 상자 뽑으러 한번 가봅시다. 스타트는 좀 아깝긴 한, 근데 보물 이벤트 있네요. 레어 버프 하나, 감자 가져가죠. 레어 버프라도 하나 주는 게 어디냐. 곰젤리 좀, 그래도 보너스가 좀 많이 떴네. 그리고 무작위 레어 하나는 거대화 착지 코인이네요. 나는 요즘에 막 버프 이것저것 뜨기보다는 그냥 차라리 부품이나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 약간 꾸릉내 나는 뭐 장팍 곰젤리 파티 이런 거 레어 버프 뜨는 것보다 그냥 부품 한두 개 더 나와가지고 부품 버프라도 하나 더 먹는 게, 아니 해보니까 부품도 이거 안 나오면은 진짜 끝까지 안 나오더만. 제일 안 나온 판에 두 번째 부품 버프를 10번 주자에 받아가지고 진짜 만약에 개억까 당한 거라면은 한 판 달리는 내내 부품 버프 하나밖에도 못 받을 수도 있겠던데 진짜? 4억 9천에 2등 2번 주자 가보겠습니다. 아, 이 반가운 레전 쿠키 소리. 화공 가져가죠. 상자를 6개나 주시니까 부품 좋다. 그렇지. 한 주자에 5개씩이나 너무 많이 준 것 같기도 하고. 아, 좀 다 애매하긴 하네. 요거는 이속 서서히 증가 해볼게요. util 쪽 버프보다는 차라리 광속 50% 같은 거는 약간 요거 이속 서서히 증가로 땜빵 간다 치고, 다음 부품 버프랑 조금 시너지 낼 수 있는 거 예상해서 축복해서 한번 가져가 보죠. 에? 이건 뭔, 아, 또 대부가 대부 해버린 겁니까? 아, 근데 뭐라 해야 돼. 이거 이번 시즌 맵이 발판이라던가 판정이 좀 쓰레기 같은 게 좀 많은 것 같아. 7억 2천에 1등 3번 주자 가봅시다. 8개짜리 파카 가죠? 아, 나 너무 이 보너스들이 주자 버프 없을 때마다 너무 슬퍼. 상자 8개 특 쓰레기. <laughs> 맛이 좀 애매하네요. 그래도 뭐 상자 8개 중에서 부품 2개에다가 저거 에너지 젤리 획득 시 별젤리 생성이면은 거지들 사이에서 한 왕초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아니, 난 이번 시즌 성장 모코점도 그냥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성장 모코점 왜 뺐는지 모르겠어. 아니, 주자 버프에 그 에픽 모코점 4만점 같은 건 넣어놓고 성장 모코점은 왜 빼는지, 뭐 컨셉 지키려고 하는 건지, 굳이 그런 걸 뭐 신경 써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안 넣는 거면은. 4억 9천에 5등 4번 주자 가봅시다. 소다도 나왔네요. 소다도 가져갑시다.
아, 요 녀석은 좀 맛있을까? 보호막에 보호막 보젤 점수. 부품 2개에다가 요 정도면 뭐 나쁘진 않은데? 딱 100점 만점에 70점 정도 되는. 8억 4천에 4등 5번 조자 가봅시다. 젤리코의 샤벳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가져가고요. 보너스는 잘 뽑는데. 부품, 잠깐만, 요 판은 그 조합 각인가요? 지금 랭킹권에 말도 안 되는 점수를 뽑고 있다는 일젤 무곰젤 무지개 왕곰젤리 유성조합. 근데 부품 버프에서 그러면은 곰젤리 변환을 뽑아야 됩니다. 아, 떴다. 맛만 보자. 축복에서 이러면은 무조건 일젤 무곰젤 가져가고 한번 해보죠. 약간 신기루 마을 때 그것처럼 뭔가 다른 그 거대화 착지 이런 거 말고는 변환이 안 되지 않을까 했었는데, 근데 변환이 안 되고서는 지금 랭킹에 1000억, 2000억 이 조합으로 세운 건데 별 수가 없어. 변환이 안 되고서야. 와! <laughs> 야, 잠깐만. 이거였어? 이거 이렇게 해서 세운 거였어? 아니, 심지어 더 놀라운 점은 그 1000억 찍은 사람은 성장 버프도 없이 1000억을 찍었단 거임. 그냥 말도 안 되는 자연재해야 이거. 일젤 무곰젤 가져가가지고 이거 달리면은 어떠한 부를 가져올지 그게 상상이 안 가네. 이게 모든 무곰젤에 다 적용되는 것 같아. 거대화 착지, 그 다음에 일젤 무곰젤, 무지개 왕곰젤리 유성우도 그렇고. 아, 네, 딱 저 버프 뽑은 타이밍에 부품 버프가 완성돼가지고 이게 또 나와주네. 아, 이게 그 부품 곰젤리 변환 버프가 두 개, 와. 아니, 한 개도 이 정도인데 두 개는 도파민 개지릴 것 같은데? 이래서 1000억, 2000억 하는구나. 아, 이게 사기인 것 같아. 일젤 무곰젤까지 먹으면은 일젤 무곰젤로 뭐야, 곰젤리를 복사하면은 무지개 왕곰젤리 유성우가 떨어지고 그 유성우를 먹으면은 다시 곰젤리를 먹어서 순환이 순환을 낳는 대한민국 저출산 카운터. 아, 22억에 1등 6번 조자 가봅시다. 이거는 일젤 <laughs> 무금젤. 아, 하다하다 일젤 무금젤 가져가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가져가봅시다. 첫날은 가져가볼게요. 상자 6개짜리. 이제 여기서 광질에다가 상자에서 부품 얼마나 더 찾아가지고 부품에서 그 곰젤리 변환을 하나 더 찾을 수 있냐 없냐 그 차이인 것 같아. 일단 뭐 버프는 나쁘지 않습니다. 부품 하나.
아, 곰젤리 젤리길 말고 1젤 젤리길 달라고. <laughs> 아, 그리고 뭔가 그 유성우에서는 두 배로 터지는 것 같은데 곰젤리 개수가? 아우, 미쳤다. 아, 순식간에 아니 18랑 6이야. <laughs> 미쳤네 그냥 value 이거. 벗하면서 내려오면 얼마나 떨어질까 곰젤리가. 이야, 이야. <laughs> 아, 막변 아깝네. 자, 29억 1000에 1등 7번 주자 가보겠습니다. 아, 점수가 미쳐가지고 플레이하면서 이게 그 입이 안 다물어져. <laughs> 레전 쿠키 하나 더. 800 가져가 봅시다. 뭔가 쿠키런 하면서 이렇게 그냥 막 와, 와, 와 하면서 달렸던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어? 잠깐! 뭐, 부품 가보자. 두 개째 당연히 들어가야지. 아! 기타 띄웠다. 무지개 곰젤리 변환 두 개째. 즐겨 그냥 지금은. 와, 곰젤리가 쉬질 않아요. 아, 이래서 성장 버프 없이 1000억 나왔던 거야? 와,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그냥 여기다가 무한광질만 되면은 지금 이 상태로 곰젤리가 그냥 한 5초마다 복사된다는 거 아니야. 아, 5초마다가 뭐야, 어? 와. 아, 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거. 어떠한 괴물을 탄생시켜버린 거지? 와, 진짜 그냥 레전드다. 곰젤리 의성어를 계속 때려 갖다 박는데? 야, 전술 폭격이에요, 이거. 야, 진정한 국가 권력급 1인 군단 어울려, 너한테. 아, 존나 맛있다. <laughs> 44억 3천에 1등 8번 주자 가봅시다. 그리고 지금 각이 이쁜 게 뭐냐면은 부품이 5개, 3주자 남았거든요. 혹시 하나 더? 가보자고. 랍스터 상자 8개. 제발 차라리 부품 주세요. 부품, 제발 부품. 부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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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품. <laughs> 아, 제발. 아, 차라리 보탐 같은 거 띄워가지고 이거 각 예쁘게 봐도 괜찮을 것 같아. 보탐 내려왔을 때 한 번에 얼마나 뜨나. 아, 일단 보탐 떴습니다. 보탐 한번 들어가가지고 내려왔을 때 그거 보는 게 제일 이쁠 것 같은데? 다른 거는 뭐 그렇게 시너지, 심에너지 젤리, 곰젤리 두 개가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이쁜 거는 보탐 7초 추가도 있고, 나중에 자료가는 어떻게 잘 챙겨가지고 왕보탐 같은 거 딱 내려오면은, 아, 보탐 한번 가보자. 자주 못 들어가도 돼. 왕보탐 같은 거 한 번만 들어가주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 아, 이런 판에 딱 광질 없는 게 아쉽다. 광질만 있었더라면. 이게 유성우가 그 무지개 왕궁젤리 유성우가 <laughs> 젤리코보다 더 <laughs> 자주 날라와. <laughs> 확률 10%짜리 젤리코보다 더 자주 날라온다고요, 이 유성우가. 좋습니다. 보탐. 왕보탐은 아니지. 아, 깝이다. 그래도 이게 어디야, 어? 남들은 누리지 못하는 경치 저 혼자 누려보겠습니다. 최대한 무곰질. 아, 이게 속도가 빨라가지고. 과연. 와우! <laughs> 야, 뭐야 이거! Oh my god! 와, 63억 천에 1등 9번 주자 가봅시다. 와, 또 레전 쿠키야? 아, 여기서, 아, 잠깐, 용사? 근데 용사로 이거 보탐 못 들어갈 거 아닌가? 이게 거리를 못 뽑아가지고, 그러니까 장애물을 200개 채우기가 어려운데? 방금 랍스터가 거의 딱대모로 들어간 거 보니까. 아, 좀 애매하네, 이거. 일단 여기서는 용안을 하고, 부품 6개니까 보탐 그 자력 같은 거라도 하나 어떻게 챙겨서 그거 집을 수 있으면 집어보고 10번 주자에 용사하는 걸로. 상자 도박 가겠습니다. 첫 번째 상자. 일단 자력 하나. 아, 좀 아깝긴 하다. 자력이 하나 더 나왔어야 됐는데. 아, 내 장파 거대화가 나오냐. 광질로 주시지. 와, 근데 방금 보탐 내려왔을 때 도파민 개지렸다 그냥. 이것보다 더 많이 보려면은 레몬 용사 전기장어 셋 중 하나 뽑아가지고. 근데 용사 전기장어는 아, 솔직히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그 피통으로 200개를 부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좀 더 좋은 거는 이제 레몬이랑 전기장어가 슈자니까 무곰젤까지 확 다 끌어와가지고 근데 좀 여유있게 들어가네? 나쁘지 않을지도? <laughs> 용사해도 됐었나 그냥? 약간 좀 근들갑이었나봐 나. 아, 나 자력 있으니까 한결 먹기 편하다. 자, 두 번째 폭격! 시우! <laughs> 와! 와! 아, 이거 기관총 아니야? 와. 쿠키유 고트. 아, 두 번째 보탐. 아, 이거 보탐 많이 들어가지네. 아, 씨부레 용서할걸. 내가 무슨 짓을. <laughs> 괜히 쫄아가지고. 반보탐은 뭐 아무래도 젤리의 개수가 좀 적다 보니까. 아, 그래도 많이 내려. 야. 아, 나 왕보탐이 제일 궁금하다. 아, 용사 레몬 전기장어. 이왕이면 레몬 전기장어로. 자, 70억으로 1등 10번 주자로 가봅시다. 7, 7, 혹시? 근데 만약에 어찌저찌 해가지고 왕보탐 들어갔는데 14초 추가? 아니면 그냥 옆에 있는 스텝이야? 여기서라도 뭐 어떻게 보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왕보탐 같은 거는 이게 타이밍 맞추는 게 좀 쉽지 않아. 제일 베스트가 7초 추가 풋사가 짚고 상자에서 광질 슈자 하나 뽑은 다음에 그걸로 이제 먹는 거죠. 내가 보기엔 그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 그 도파민 제일 개쩔게 하려면은. 아, 저는 큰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보탐 14초로. 제발 제발 광질 슈자, 거대화 슈자 둘 중 하나. 슈자 타력. 아, 시벌탱 스테비아 할걸. 이거 박아서 좀 피를 빼고 싶은데 이 장애물이 가만 놔두질 않아가지고. <laughs> 최대한 낙사로 한번 피 조금 빼놔 볼게요. 차라리 억지로 첫 판부터 안전하게 피 확 빼고 가자 이건. 아, 내가 구멍구치를 뭐 이렇게 많이 뽑았어. 아, 죽는 것도 맘대로 안 되는 것입니까? 지상 최강의 생물, 어? 1대1이라면 최강. 설마 보탐을 아예 못 들어간다던가? 쓰레기 쿠키여가지고. 그 정도는 아닐 거라 믿고 있어. 어? 야, 잠깐, 장애물이 이렇게 없어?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잠깐만, 다시 일단 빠지지 말아봐. 아니, 구간이 조금 쓰레기긴 한데, 아니 이게 200개가 그렇게 안 되나?
갑자기 똥줄 타는 방장이면 개추 일단 나부터. 아니 심지어 이거 빠진 것도 한 번밖에 안 빠져가지고 뭐 더 나아갈 그게 없는데? <laughs> 아 진짜 조진 것 같은데 나? 장애물이 200개가 뭔가 안 되는 것 같다 확실하게. 아 이거는 내가 맵 데이터 부족이었네. 아 떼탈출 원더크랩 열심히 달려볼걸. 네, 끝자락에 좀 한번 안 될까요? 아 제발 부타마 한 번만. 됐다 왕부탑 들어가자. 최대한 무곰젤 위주로 좀 갑시다. 아 근데 이거 내려오자마자 그게 죽잖아. 아 생각해보니까 이 도파민이 진정되고 나서야 현실 파악해버렸다. 한 1초 볼 수 있지 않았나? 아니면 그냥 열린 결말로 끝나는 거냐나? 아 <laughs> 씨발. 아 알고 싶지 않았어. 일단 47억 3천에 301억으로 1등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일단 그래서 이번 판은 지금 제일 핫하다는 그 조합 무지개 왕곰젤리 우성이랑 일젤 무곰젤 변환 요거 부품 버프로 해가지고 좀 해봤는데 확실히 왜 성장 버프 없이 1000억으로 랭킹 갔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냥 말도 안 되네요. 광질 없는데 이 정도면은 주자당 나중에 막 100억 200억은 거의 기본일 것 같다.